오늘은 이모랑 엄마랑 같이 제가 염원하던 누룽지 백숙을 먹으러 갈 거예요.
야, 너 집에서
메이크업도 거의 똑같습니다. 아, 블러셔만 다르고 어제랑 섀도우도 다르긴 하네.
미키 조끼.
립은 똑같아요. 잘 보인다. 음, 그러면 어, 여기서 보니까 되게 화장 진하게 나온다. 누룽지 백숙을 먹으러 가 보시죠. 꼬꼬. <laughs>
막걸리 한 잔씩 할까?
머리 깨질 것 같아.
아니 이거 막걸리가 뭐 한 잔씩 먹는다고 목, 목 좀 축이는 거지.
아, 난 안 먹어. 어우.
장수촌 도착.
어우, 술이 엄청 늘었어.
먹으러 왔습니다.
아, 여기 꽃 있는 데서 찍어라. 이거 이쁘다.
안녕 엄마.
Hi. 저렇게 해가지고 어려 안경을
처묵처묵
안경을 써. 처먹어, 처먹어.
처묵처묵.
딸 있으니까 별걸 다 하네. 잘라야 돼.
뭘 잘라?
제가 그토록 염원했던 누룽지 백숙이
오이를 좀 잘라야지.
예?
나왔습니다.
어.
사실 이거보다도 이 누룽지 밥이 진짜 맛있어요.
여기다 놔.
와우.
이, 이거를 그냥 국물 좀 떠서 여기다가. 응. 적셔? 어, 너.
네.
예.
바로 이거예요. 제가 먹고 싶은 게 이거라고.
대박 누룽지.
아, 맛있겠다.
이렇게 해갖고. 나도 누룽지 엄청 좋아해. 자, 그렇지. 이렇게.
어우,
Oh my God.
대박이다.
지연이도 더 먹어.
너도 먹고 더 먹어.
응. 소금을? 아, 눈부셔서 엄마 선글라스를 빌렸어요. 해, 오, 오늘 날씨가 엄청 해가 쨍쨍하고 진짜 좋네요. 되게 좋네요. 공원만 나와도 하늘 보세요.
위로 막 날지는 못해요. 근데 그렇게 날면은 위험하대요.
아, 그러지 마.
얘네들한테.
막 천장에
어.
예, 부딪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머리 부닥치고 막 이래서.
아.
애완용으로 아예 길러지면서 된 거라. 십오만 원.
그래요?
<laughs> 네.
저 막 시끄러운 소리가 저 새소리지.
어.
저게 철새래요. 서울 철새. 오늘 아까당에 이런 땡골시장인가 땅골시장인가 뭔가 합니다.
모투리래.
다 사고 싶어. 막 대박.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그치? 응. 그지? 이쁘지 않아?
요거 있다. 요거.
그니까, 이런 거 하나 딱 세워놓으면 괜찮다.
무민. 벽란노도 있고. 소도 귀엽다.
엄마 근데 여기서 산
갖고 있어, 예뻐서.
아, 케이스 갖고 싶다. 어, 이쁘다. 그치?
응.
되게 부드럽다. 이거 이쁘다, 그치?
응. 어. 이것도 뭔가 색깔 예쁘겠다.
응. 이거 다 사면 너무 돈이 허벌나 봐. 삼만 원, 사만 원, 이거 칠만 원.
하나에 만 오천 원 아니야?
얘는 만 구천 원. 이거는 스크럽이고, 바디.
스크럽부터 해봐야지.
바디 스크럽. 해봐.
스크럽 뭐가 향이 좋을까? 이거?
이거, 이 향 좋아. 주황색.
오, 이거 좋다.
나도 맡아줘.
이걸로, 이걸로.
나도 맡아보고 싶어. 음, 좋아.
이거를 이만큼 떠서요. 그 사봉에서 본 게 있어서 이렇게 얹어줍니다.
어, 너무 많이 해준 게 아니야? <laughs> 좀 덜어줘요, 이걸로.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이상하게 따라 이만큼이면 돼요.
그, 너 하고 나 해주면 안 돼?
이거를 이렇게 손에 문질러 주세요.
좋아? 느낌?
사봉을 생각한다면 정말 별로예요. 어쩔 수 없어. 근데 사봉은 너무 사봉. 그리고 이거를 물을 틀고,
그 향 되게 좋다.
오, 어, 근데 향이 너무 좋다. 향이.
음.
오, 네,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사봉만큼은 아니지만.
<laughs> 정말.
<laughs> 사봉이 너무 좋아서 그래. 이렇게 하고 또 이 핸드솝 똑같은 라인 핸드솝으로
응, 핸드솝을 한번 닦아보세요.
짜서 손에, 여러분 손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아시죠? 꼼꼼히 이 손목까지 해줘야 되는 거 아시죠?
음.
이렇게
오케이, 빨리 닦아주세요.
이런 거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헹굴 때도 마찬가지로.
오늘 제가 골라준 귀걸이 자랑 좀 해보세요.
이 귀걸이
네. 이거랑 위에 세모 귀걸이랑.
예쁘죠?
맞아. 응.
안녕.
지금 저희 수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물 같은 거 하나 사서 갈까?
깨모 언니 결혼식에 왔습니다.
물냉면 제조를 저희 동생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냉면 제조는 되게 간단한데 우선 식초, 식초를 빠르게 두 바퀴를 굴려줘요.
네.
네, 천천히 하면 식초양이 많아지거든.
어.
그래서 겨자는 한번 흔들고 빠르게
음. 끝이에요? 끝이에요?
끝입니다.
전 또 너무 자잘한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저도요. 한 번만 자릅니다.
네. 막 조각조각 나가지고, 아유, 국, 아까운 국물 다 바꿔, 어휴.
이거를 막
물론 다 먹진 못하지만.
계속.
맛있을 것 같은데? 되게? 진짜 맛있다.
지금 간 없어요.
맛있어. 간 진짜 대박이야.
맛있지? 내 간을 맛없다고 한 사람 없어요.
수민아. <laughs> 머리 산발.
목욕이 어떻게 목욕이 돼?
야. 인사해. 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을까요? 아, 너무 흔들리잖아. 화면 좀 잘 잡고 가주실래요? 정말 더위는 끔찍해. 어쨌든 압구정에 왜 가냐면 저희 오월 팔일 어버이날 선물을 사러 갑니다. 그래서 엄마한테는 친구만 한다고 뻥치고 나왔습니다. 탱코르소꼬모 도착. 여기 온 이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여기서 에코백을 샀었어요. 어떤 거울을 엄마가 되게 마음에 들어 했는데 그때 생각했어. 아, 이거 어버이날 선물로 사줘야겠다, 엄마를. 엄마가 선뜻 자기 거 못 사고 제 것만 사주는 거여서 마음이 너무 그랬어요. 아팠어요.
음.
그래가지고 당연히 그걸 꼭 사드려야겠다 생각해서 오늘 어버이날 선물로 사려고 왔습니다. 꼭 여기입니다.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laughs> 아, 이거, 이거 그거 아니냐? 이렇게 막 이렇게 너 가면서 나레이션으로 여기는 텐꼬르스코모 한번 들어가 볼까? 안에 뭐가 있을까? <laughs> 이런 거 있잖아.
하지만 안에는 촬영 금지.
온스타일 막 그거 있잖아. 수민이랑 원래 하루 먹으려고 했는데 또 하루를 먹. 너는 하루랑 안 맞나 봐.
그러게.
어, 하루가 하루가 너 싫어하나 봐.
짝사랑인가 봐. 브레이크 타임이어가지고 못 먹었어요.
어. 자, 저희는 텐 꼬르스꼬모에서 원래는 이 거울만 사려고 그랬는데 요 클러치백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원래 칠만 얼마인데 좀 할인해서, 그리고 또 괜찮아서 엄마가 잘 들 것 같아가지고 두 개 이렇게 샀어요.
자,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짠! 정말 오랜만에 보는 찜닭이다.
이 옷을 참
맛있게 또 처묵처묵 하다 가겠습니다.
안녕.
아, 너가 좋아하는 면.
나는 당면이 너무 좋아.
음. 일단 물부터.
언니 그거 알아? 저염식 다이어트 이름이 이거 먹을 사람 저염, 저거 먹을 사람 저염.
저염. 저염. 맛있다.
누룽지 볶음밥에 소스에 비벼 드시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요거를, 소스를. 아, 근데 너무 짜, 여기 소스.
뭐라?
좀만 부어. 먹을 만큼만 조금. 오, 야, 완전 누룽지야. 아, 뜨거워. 어우, 씨, 욕나게 뜨거웠어. 망했어. 배고파서 너무 먹었어. 역시 사람 배고프면 안 돼. I like it. I'm twenty-five. 이건 내 노래야. 나도 이십오거든. 안녕. <laughs> 이거 나 오프닝으로 쓸 거야. 오프닝에서 네가 딱 열면 거기서 <laughs> 영상이 나오는 거야.
영맛이.
여기는 신세계 파밀리스테이션입니다. 그 시, 시코르가 보이죠? 엄마요? 엄마가 <laughs> 엄청 먹고 있습니다. 제가 사줬어요. 저 못 먹지만. 저렇게 맛있게 먹다니.
어, 어딕션도 있어. 대싱디바도 있다. 존기. 아, 이거. 이거 사고 싶어요. 만 팔천 원. 왜 이렇게 비싼 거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올리브 크라운이 여기 브랜드인가 보구나. 어, 부드러운데? 여기 롬앤이 들어왔을 줄이야.
저희가 이거 향도 맡아보시면 과일향이 나거든요.
어.
다 과일.
과일향이야?
네.
아.
뭐 체리향, 딸기향, 얘네들은 이제 무화과 향이라고 해가지고.
어, 오.
네, 피그 피그가 이게 돼지 그 피그가 아니라 이제 무화과.
네, 무화과, 예. 아, 그래서 진짜 무화과 향이 나는 거구나.
네, 향 한번 맡아보세요.
어. 오, 네네.
네. 그리고
여기서 이게 주시오예요?
맞아요. 이쪽부터 네.
이렇게, 이렇게. 주시오, 루비레드, 썸머 센트, 드래곤 핑크, 피치미, 피그피그 컬러예요. 이거 제가 진짜 잘 쓰는 모로칸 오일. 이거 진짜 좋아. 나중에 엄마 써봐. 어. 컬러들 보세요. 하얀색, 검정색, 파랑색. 어, 이거 이쁜데? 되게 촉촉하다. 아, 이것도 별로 그렇게 파랑이 아니구나. 그거 나 있어.
이거는 뭐야? 응.
바르고 그 다음에 얘를 바르면 좋아.
어, 그래?
어.
그럼 이거 너 쓰잖아.
엄마 줄게.
진짜?
응.
아, 프라미?
응.
오케이.
돈 있을 때 올게요. <laughs> 안녕.